뭐야 쟤. 포즈가 어떻게 이래.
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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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 P70.
설해봐.
정어리, 정어리.
너 그랬까. 야, 나와봐.
아, 야, 앉았어, 앉았어.
<laughs>
야, 철다리 필, 철다리 필. 세연이 필.
오오, 야씨.
어깨 언더, 어깨 언더.
어깨부터 자를게요.
올라가, 올라가. 라스트 언더인데, 라스트 언더. 맞아. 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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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 하나. 야, 지하 떨었다.
언더. 뭐하냐?
야, 로게, 로게. 로게, 거기 80, 맞아. 저 타라는데. 차 올라간다, 차 올라갔다.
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베란다.
이 막아야 될 것 같은데. 베란다, 베란다, 베란다.
야,
어, 뭐야?
삐롱 하나, 삐롱 하나, 삐롱 하나. 롱, 스나 1킬.
롱 하나 반샷.
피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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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들. 와.
나 하나 반.
막규 필이야, 막규 필.
형, 형, 싸워가지 마봐. 앞으로 와.
굿디.
필 다운, 필 다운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이설 때 하나, 하나.
이게 나야.
야, 스나 있었구나.
해다다.
삐설도 없을걸?
대전. 포. 브레이크. 뭐나. 잘 자요. <clears throat>
아, 삼거리 둘, 삼거리 둘.
터널 지르는 것 좀 봐줘.
아직.
버렸다.
그럼 필 둘이야. 필 하나 다운. 하나 더 필. 걔 필.
비롱 다운.
계산 좀
비롱 다운. 야, 삐뚤었어, 얘들아.
우리 A도 땡길게.
적배. 나 삐설 해줄게.
어,
어디야? 수고했어. 적배 다운. 뭐야, 나 보다.
Bomb has been planted.
아, 나 뭐야. 에방 입고 다 필.
Revenge shot.
얼마나 따야 돼? 이거 다운.
B방 왔어.
뭐 언더도 없네? 방필.
Mission
B방, B방. 잘 돼.
Mission clear.
오,
잘하네.
나대지 마.
일라니까.
오, 아, 호핑 안 났으면 잡은 건데. 다운.
베란다. A 밑에.
오케이, 입구 확인이요. 느려. 너도
아, 뭐야. 개그 한 마리 더. A 입구 조심. 계산 가지고. 계산 가지고. 계산 영어 핵.
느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네.
느려. 아, 이거 처음 봐, 이런 거?
정면.
아, 끝났지. 이런 거 주면 형, 배붕이지.
아, 미안해, 미안해.
강강 같다, 강강 같다. 이거 A 같다. A 간 거 아니야? 있어? 얘? 라이프에.
굿. 삼거리, 중길, 중길.
삐로 와봐, 친구야. 응, 너도 탈락.
나이스.
Red team win.